마가복음 10장 41절에서부터 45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72면의 말씀을 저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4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진실한 종의 행동 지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 그럴 때 우리는 사람을 섬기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방법으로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이죠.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0장 44절에서부터 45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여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과 함께 했는데 제자들이 누가 예수님 왼편에 앉을 것이냐, 누가 예수님 오른편에 앉을 것이냐, 이거 가지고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예수님 보기에는 이 제자들의 논쟁이 얼마나 엉뚱하고 말도 안 되는 일입니까? 여러분, 과연 예수님 오른편에 누가 앉든지 예수님 왼편에 누가 앉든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오른편에 앉으면 과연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릴까요? 예수님 왼편에 앉으면 세상에서 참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아마 예수님 왼편 오른편에 앉는 것은 아마 예수님의 위에 그 모든 헌신과 복음 증거에 최선을 다하다가 먼저 순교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말도 안 되는 것에 대해서 제자들이 논쟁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꾸짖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죠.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헌신의 자리에 선다는 것은 누구에게 높임을 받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누구에게 대우를 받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믿음을 가지고 헌신하고 그리고 섬기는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꼭 알기 원하셨던 것은 뭡니까? 딱 한 단어로 한다면 섬김입니다. 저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섬김. 그렇습니다. 이거 하나입니다. 섬김의 도를 가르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러 이 땅에 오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나를 우선순위에 두지 않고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는 삶을 삽니다. 자기를 우선순위에 두고선 절대로 섬김의 종이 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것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결코 실천할 수가 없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섬김의 종, 그냥 섬기는 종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으로 진실로 섬기는 종이 되기 위해서 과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에서는 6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진실한 종은 자신을 섬기기 위해 내어 놓습니다. 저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진실한 종은 자신을 섬기기 위해 내어준다. 자신을 섬기기 위해 내어준다. 아멘. 여러분, 진실한 종이 자신을 섬기기 위해 내어줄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뭡니까? 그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반드시 행동을 수반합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곧 행동하는 믿음을 말합니다. 행동이 실천하는 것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기도가 여러분 헌신입니다. 기도가 섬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단 10분도 기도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하나님께 헌신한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 자기 자신을 내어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리스도인은 먼저 주님 앞에 나와서 내 자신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다하여 하나님께 진실로 기도함으로 기도의 능력을 얻어서 그것을 내 자신을 내어줄 수 있는 진정한 행동으로 바꾸어내야 합니다. 그럴 때 기도와 행동은 반드시 일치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진실한 종은 다른 사람의 필요를 돌아봅니다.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실한 종은 다른 사람의 필요를 돌아본다. 다른 사람의 필요를 돌아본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맨 처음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일치합니다. 마태복음 10장 42절의 말씀, 마태복음 10장 42절의 말씀, 화면에 있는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탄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지극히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이 사람은 작은 사람. 그러니까 작은 사람이라는 것은 키가 작은 사람이나 어린아이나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들이 볼 때 눈에 잘 띄지 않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소외된 계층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늘 관심 갖지 않는 대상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 주는 사람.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냉수 한 그릇 주는 것이 얼마나 귀한 건지 아십니까? 그들은 우물이 따로 집에 있었지 않았어요. 멀리 가서 오아시스 같은 곳에서 아니면 마을의 공동 우물에서 겨우 물을 이렇게 1리터 정도, 2리터 정도 떠와야지만 먹을 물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먹을 물이 귀했어요. 근데 그런 소외된 자들, 내 눈에 띄지 않는 사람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귀하게 대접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어떤 사람이라고 했습니까? 바로 나에게 한 사람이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으로 진실한 믿음의 종은 작은 자에게 그 작은 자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고 그것을 세밀하게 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종인 감리교를 창시했던 요한 웨슬레는 자신의 좌우명을 이렇게 삼았습니다. 자, 좌우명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선한 일을 하자. 동원하고 어떠한 장소에서든지 어떤 시간이든지 상대가 누구든지 내가 할 수 있는 선한 일을 오랫동안 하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이 필요한 것을 채워줄 수 위해서 그는 모든 것에서 그는 시간, 그리고 모든 방법, 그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선한 일을 오랫동안 하자. 그는 그렇게 결단하였습니다. 자, 세 번째로 진실한 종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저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진실한 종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최선을 다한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최선을 다한다. 아멘. 여러분, 최선은 진실한 종의 최고의 덕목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고 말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결코 아니죠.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을까? 늘 그것을 내 자신의 믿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삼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최선을 다해서 영광 올려드린다고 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너무나 부족한데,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이 너무나 부족한데, 과하게 내 능력 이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과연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여건, 내가 갖고 있는 생각과 마음, 그리고 나의 재능과 능력으로 최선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영광 올려드린다고 그럴 때 우리 마음속에 참 두려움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이 나를 평가하는 것, 나를 보는 시선, 이런 것들 때문에 내가 두려워하여 위축되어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싶지만 그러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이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최선을 다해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섬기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진실한 종은 모든 일에 대해서 똑같은 헌신을 합니다. 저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진실한 종은 모든 일에 대해 똑같은 헌신을 한다. 모든 일에 대해 똑같은 헌신을 한다. 여러분, 이게 과연 무슨 뜻일까요?
모든 일에 똑같은 헌신을 한다. 이것은 다른 사람의 칭찬과 그리고 다른 사람의 높임에 신경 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누구만을 바라봅니까? 예수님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의 모든 수고를 통해, 섬김을 통해 하늘에 큰 상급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뜻하신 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섬김의 종의 본이 되어 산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늘의 상급이 큼이라 말씀하신 그대로 하늘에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상급이 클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소망하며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무너질 수 있는 것은 사람의 칭찬입니다. 사람의 말 한마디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요, 사람을 칭찬하고 높일 때 그것에 큰 이득이 있어가지고 감사패와 그리고 무슨 격려패, 상장 이런 것들이 남발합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이런 것이 굉장히 부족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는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충만히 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섬김을 통해서 진정한 진실한 섬김의 자리에 가기 위해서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칭찬에 목말라 하지 마십시오. 사람의 높임에 목말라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정하면 됩니다. 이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성품입니다. 우리에게 이 참으로 선한 성품으로 많은 사람들의 칭찬과 많은 사람의 관심과 많은 사람의 높임이 없다 할지라도 그것을 인내하면서 끝까지 나에게 맡겨주신 일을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성품, 이러한 성품은 반드시 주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하나님께 주시는 귀한 믿음의 성품일 것입니다. 이런 성품을 통해서 우리가 진실한 종으로 늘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처음 교육전도사를 시작할 때 참으로 제가 부족한 것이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훌륭한 교사들이 늘 저와 함께 주었고 함께 기도해 주었고 그리고 그들이 참으로 부족한 것을 인대하고 함께 이겨내 주었기 때문에 교육전사로서 섬김의 사역을 잘 감당했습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도 이러한 섬김의 본이 되어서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진실한 종은 그들의 사역에 충실합니다. 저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진실한 종은 그들의 사역에 충실하다. 그들의 사역에 충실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맡긴 사역은 우리의 삶이 다 갈 때까지 끝까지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실한 종에 있어서 특히 직분에 있어서는 은퇴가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 데 있어서는 은퇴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품에 올라갈 때까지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신실한, 진실한 믿음의 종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거할 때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진실한 종은 낮은 자세를 유지합니다. 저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진실한 종은 낮은 자세를 유지합니다. 낮은 자세를 유지합니다. 그렇습니다. 항상 예수님께서는 먼저 우리에게 낮은 자리를 먼저 차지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낮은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 나에게 더 큰 유익이 됩니다. 낮은 자리를 가장 먼저 찾는 것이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것의 대표적인 사람은 요셉이었습니다. 요셉은 그가 어떤 환경에 처하든지, 그가 낮은 자리에 있든지 높은 자리에 있든지 그는 최선을 다해서 섬김의 본을 보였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를 존경했고 그를 칭찬했으며 그가 이런 섬김의 본을 보이면서 하나님께 높임받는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섬김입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연 어떻게 하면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을까요? 사람을 온전히 섬길 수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 주제를 여러분 깊이 생각하시며 이 특별 새벽 기도회 때 하나님, 과연 나는 어떻게 진실한 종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겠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기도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잘 받들고 또 응답받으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